서부의 시대가 돌아오면서 로스엔젤레스 LA는 전 세계 미술계가 가장 주목하는 도시가 됐다. 애플, 구글, 페이스북, 넷플릭스 등 캘리포니아에서 탄생한 기업들이 혁신을 이끌면서 억만장자들이 날마다 탄생하고 있어서다. 할리우드 스타와 젊은 부자들은 세계 최대 미술도시 뉴욕까지 날아가지 않고 LA에서 그림을 산다. 작가로 활동하기에 LA는 최적의 도시다. 젊은 작가들이 계속 유입되고 있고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예술적 영감도 많이 받는다고 작가들이 평하고 있다. LA 주립미술관, LACMA와 게티센터, 해머 미술관 등은 역동적인 기획전시를 선보이고 있고 프리즈 LA는 뉴욕의 아트페어를 위협하고 있다. 톱화랑 하우저 애너스는 LA에만 두 곳의 미술관급 갤러리를 열었고 페이스, 리슨, 메리언 굿맨, 레겐 프로젝트, 제프리 다이치 갤러리 등 세계적 화랑들이 아트블록을 만들고 있다. LA에서 K아트가 주목을 받고 있다. 해머 미술관의 기획 전시에는 한국 작가 이강승과 문지영, 곽영준이 초대받았다. 올해 LA에 진출한 가나아트 LA는 첫 신진 작가 기획전을 선보인다. 메이크룸에서는 유귀미 작가가 개인전을 열고 있다. 아트블록 한가운데인 할리우드 근처에 자리 잡은 가나아트 LA는 쌍둥이 모양의 두 전시장을 가진 아늑한 공간이었다. 지난 9일 개막해 내년 1월 13일까지 이어지는 스탠딩 스틸은 수킴, 김명진, 조셉리, 장마리아, 사라리, 이소연, 사라 킴, 유희진 등 주로 LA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한국계 작가의 재기발랄한 신작을 소개했다. 다수가 30대인 8인의 작가들은 추상과 구상, 팝아트 등을 넘나들며 다채로운 장르를 선보였다. 로스엔젤레스 김슬기 기자.